안녕하세요. 이포커스 손은설입니다. 오늘 클로저 선수 만나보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이공이오 LCK 삼 라운드 첫 번째 경기였는데요. 디플러스 기아를 상대로 이- 승리를 가져왔습니다. 소감 들어볼게요.
어, 일단 사실 오늘 이길지 말지 좀 긴가민가 했는데 그래도 개막전을 되게 오랜만에 이긴 것 같아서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.
음. 네, 오늘 경기가 이 라이즈 그룹 일 등이었잖아요. 좀 어떻게 준비하셨을까요?
어, 일단 워낙 원래 승을 많이 쌓아놓으시기도 했고 되게 라이즈 그룹에서 가장 경계되는 팀이었는데 그래도 저희가 이겨가지고 기세가 좀 많이 오를 것 같습니다.
음. 네, 정말 축하드립니다. 좀 본격적인 게임 이야기를 해볼까 하는데요. 일 세트는 아쉽게 한 세트 내줬잖아요. 이 개인적으로 이즈리얼 픽이 살짝 아쉽지 않았나 싶었거든요.
네, 네,
이즈리얼을 선택하면서 상대 십일호 카르마 조합을 이렇게 줬는데 이게 좀 빠른 템포를 가져가는 조합이었잖아요.
네, 네.
다른 선택지가 없어서 이즈리얼을 픽한 걸까요?
사실 저희가 다른 선택지도 좀 있긴 했는데 <laughs> 저희도 끝나고 지금 얘기한 게 아, 좀 후회된다. 이즈리얼을 하면 안 됐을 것 같은데 하고 이제 저희끼리 좀 얘기를 한 거라 그거 정도는 저희가 좀 실수를 했던 것 같아서 그런 거 정도 이제 다시 또 얘기를 해봐야 될 것 같은데 네, 그래서 뭔가 생각보다 좀 <laughs> 첫판 아쉽게 나오지 않았나 싶습니다.
음. 아. 아, 그렇다면 일 세트 페인을 굳이 뽑자면 밴 픽으로 말씀하실까요?
밴 픽도 있지만 근데 저희가 또 그래도 유리하긴 했거든요. 미드 정글 쪽에서.
음.
근데 좀 그런 것도 좀 못 굴린 것도 있지 않나 싶은 것 같아요.
네, 어, 그렇게 이 세트로 게임이 이어졌는데 이 세트에서 애니를 뽑았고 상대가 이를 보고 신드라를 가져왔습니다.
음.
전령을 먹은 후부터 좀 템포를 빠르게 가져가는 모습이었는데 어떻게 풀어가고자 했을까요?
네. 어, 일단 애니가 확실히 후반에 가면 좀 썩는 픽이긴 하거든요. 그래가지고 초반에 전령 먹고 최대한 이제 빠르게 굴리자 해가지고 저희가 또 연습 때 애니로 승률도 괜찮, 많이 잘 나왔었거든요. 그래서 원래 하던 대로 하니까 좀 잘 이겼던 것 같습니다.
음, 애니를 좀 선호하시는 편인가요?
원래 잘 선호 안 하는데 올해 들어 잘 되더라고요.
아, 네, 어, 좀 미드 라이너 분들께서 이 애니를 별로 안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, 프로분들이.
<laughs> 그래가지고 네.
왜 그럴까요?
저도 사실 그렇게 좋아하지는 않은 게 이게 확실히 캐리력이 그렇게 높지 않고 좀 약간 팀원들을 supporting하는 느낌이라 이제 미드 라이너라면 이제 요네 아지르 쪽이 좀 더 간지나지 애니는 살짝 좀 서운한 부분도 있고 네, 그런 것 같아요.
아, 음, 아. 그렇군요. 이렇게 가져왔고요. 삼 세트로 이어졌습니다. 삼 세트에서 카시오페아를 꺼냈는데 양팀 모두 교전 지향적인 조합을 꺼내들었거든요.
음.
정글 미드 활약이 되게 중요해 보였는데 좀 어떻게 플레이하신 것 같아요?
네. 카시픽이 일단 저는 오 세트 다 나왔을 때 되게 이쁘다고 생각했고 상대 조합에 상대 미드 정글이 리신 라이즈였는데 트런들 카시오페아를 하면 value도 안 밀리고 초반 그 흐름도 안 밀리거든요.
음,
그래서 픽을 잘 준비했던 대로 잘했던 것 같아서 딱히 막판 밴 픽 보고 저는 질 생각을 안 했던 것 같아요.
음. 어, 네.
음.
오늘 또 크로코 선수가 오늘 피오지도 받으셨지만 정말 눈부신 활약을 좀 해줬거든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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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이 크로코 선수와 시너지가 유독 좋으신 것 같은데 어떠세요?
네. 어, 원래부터 미드 정글 합이 굉장히 좋았고, 네. 이런 트런들 이런 거 좀 행동 대상 이런 거 하면 크로콩이 진짜 잘하거든요.
음,
그래서 오늘 또 제대로 보여준 것 같아서, 네.
음.
항상 믿고 있는 것 같습니다.
좋습니다. 아, 사실 올해 미드 라이너 포지션만 보면 서부급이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. 그만큼 현재 폼이 되게 좋은데 이럴 때 라이즈 그룹으로 와서 살짝 아쉬운 부분도 있을 것 같아요.
네.
어때요?
어, 일단 개인적으로 올해 좀 많이 발전한 것 같아서 저도 되게 올해 뿌듯함을 많이 느끼고 라이즈 그룹에서도 또 잘해가지고 증명해서 좋은 모습 보여주면 좋을 것 같아서 제 폼만 좀 잘 유지하면 될 것 같습니다.
네, 그렇다면 좀 이렇게 삼 라운드 시작하기 전에 팀원들과 어떤 이야기를 좀 나눴을까요?
어, 일단 저희가 라이즈 그룹이긴 하지만 그래도 승수가 막 그렇게 낮지도 않고 충분히 반등할 여지가 많다고 생각하거든요. 그래가지고 팀원들이랑 같이 한번 진짜 일 내보자 하면서 좀 다들 네, 결의를 다지고 네.
음, 결의를 다졌군요. 아, 네, 오케이브리온이 또 삼 라운드부터 새로운 감독님인 듀크 감독님과 함께하게 됐습니다.
네.
좀 어떠세요?
은근 top laner신데 미드 감수성까지 좀 아시더라고요.
오, 네.
그래서 네, 그런 부분을 좀 이제 되게 좋았던 것 같고 그래서 듀크 감독님이랑 이제 게임 얘기도 많이 해서 되게 좋은 것 같아요.
음. 사실 듀크 감독님이 많은 롤팬분들께는 아직도 선수라는 이미지가 조금 더 강할 것 같은데 좀 이렇게 엄하신 타입이에요?
네. 음, 네.
아니면은 형같이 대해주시는 타입인가요?
되게 형같이 너무 착하셔가지고 네, 좋은 것 같아요.
아, 네. 편하게 이렇게 불편한 점도 이야기하고 그러시나요?
네. 네, 네, 네.
네. 꽤나 긴 시간 쉬면서 이렇게 넉넉하게 재정비를 할 수 있었던 오케이브리온인데 개인적으로 엠에스아이 기간은 좀 어떻게 보내셨을까요?
네. 일단 엠에스아이 기간 때 와, 다 너무 잘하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좀 보면서 배울 것도 많이 배우고 픽 같은 것도 언제 이런 게 뽑는 게 좋은지 좀 공부도 많이 했고 그래서 쉬는 기간 딱히 저희가 이제 할 거 없어서 연습을 좀 많이 했거든요.
음. 어.
그래서 그냥 오늘 경기 이제 보상받는 느낌으로 좀 잘하자고 연습만 했던 것 같아요.
네. 휴가는 따로 안 가셨나요?
휴가도 좀 가긴 했는데 네, 그때도 게임했던 적이 많아가지고 네.
네. 아, 정말요? 어, 그러시구나. 그렇다면 좀 이렇게 합을 연습 기간 때 맞춰보면서 개인적으로 가장 이 라운드에서 기대가 된다는 팀원이 있을까요?
어, 가장 기대되는 팀원은 음, 하이프 선수? <laughs> 네.
하이프 선수?
네.
어, 왜?
어, 사실 초반에 되게 많이 주눅도 많이 들고 좀 약간 그랬거든요.
어.
근데 이번에 또 이기고 또 신나 보이더라고요.
음.
그래가지고 또 이렇게 분위기 좋게 하면은 잘할 수 있지 않을까?
음.
네, 원래 가지고 있던 실력을 좀 더 보여줬으면 좋겠어요.
아, 또 보니까 그 클로저 선수가 이제 막 단 것도 많이 사주면서 이렇게 분위기 으쌰으쌰 하신다고 들었는데 지금은 다들 친해서 그런 것도 필요 없겠어요?
아, 네. 네, 네. 어, 그렇긴 한데 요새도 당근 맨날 사 먹어요.
아, 적당히 드셔야 됩니다.
<laughs> 네. 네.
네, 어, 시작이 좋은데 남은 경기, 그러니까 오 라운드까지의 목표도 좀 궁금합니다.
어, 오 라운드까지 일단 가능하면은 디케이를 제치고 싶고요, 순위를. 그래가지고 라이즈 그룹의 왕이 되고 싶은 게 저희 목표입니다.
좋습니다. 그러면 그, 그걸 계속 이어가기 위해서 다음 경기 이겨야 되는데요. 다음 경기가 디알엑스전이거든요.
네. 네.
어떻게 준비하실 예정일까요?
어, 일단 저희가 뭔가 이상하게 디알엑스를 만나면 좀 많이 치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이번에는 확실히 진짜 디케이도 이기고 기세도 올라왔잖아요. 그래서 이번엔 진짜 이겨야겠다는 생각으로 준비하겠습니다.
음, 좋습니다. 오늘 마지막으로 많은 분들께서 이 개막이라고 하면 안 되겠지만 삼 라운드 시작 경기를 즐기러 와주셨거든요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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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감격하실 것 같은데 한마디 해주시죠.
사실 저희가 마지막 경기를 져가지고 되게 되게 죄송했는데 팬분들한테 그래도 삼 라운드 이제 첫 시작은 승리로 스타트해가지고 팬분들도 기분 많이 좋으실 것 같아서 네, 항상 감사한 것 같습니다.
좋습니다. 저희도 계속해서 오케이브리온 그리고 클로저 선수 응원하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오늘 인터뷰 감사합니다. 네, 지금까지 오케이브리온 클로저 선수 만나봤습니다.